여러분들은 무죄석방을 외치겠습니다. 법치수호 무죄석방! 법치수호 무죄석방! 무죄석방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법치수호 무죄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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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은 탄핵무효 법치수호. 제가 탄핵무효하면 여러분들은 법치수호 이렇게 하겠습니다. 탄핵무효 법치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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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치수호! 탄핵무효! 네, 잠시만요. 예, 예, 너무 크다는 민원이 들어와가지고요. 볼륨을 약간 줄이겠습니다. 자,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법치수호 이렇게 하겠습니다. 법치수호 탄핵무효! 스톱. 다시. 법치수호하면 제가 무죄석방, 제가 탄핵무효하면 법치수호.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법치수호 탄핵무효. 스톱. 법치수호하면 무죄석방, 탄핵무효하면 법치수호. 상당히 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무죄석방. 스톱.
탄핵무효는 법치수호입니다. 제가 법치수호하면 무죄석방, 탄핵무효는 법치수호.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법치수호!
법치수호!
탄핵무효!
이제 조국의 아들, 조국 딸 조민희가 아, 부산 의학전문대학원에서 낙제됐죠. 이 낙제성이나 낙제생이나 할 것을 하시면 되겠습니까? 태극기 애국 세력이 아셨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법치수호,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법치수호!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법치수호!
법치수호
무죄석방!
탄핵무효
무죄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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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앞으로 오 분 후에 저희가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아, 대법원에서 아, 재판을 하는데 만약에 우리가 저희들이 아, 소음을 크게 했을 경우에 도리어 저희들이 아, 이 되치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만약을 대비해서 저희들이 방송을 재판 끝날 때까지 저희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약 오 분 남았는데 아, 훌러송을 한번 틀겠습니다. 훌러송 틀어주시죠.